여러분들, 지금 여러분이 보고 계신 암호화폐 시장이 과연 진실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누군가는 이 지루한 횡보를 견디지 못하고 떠나가고 있지만 같은 시간에 월가의 거물들은 개미들이 던진 그 물량을 조용히 주워 담고 있습니다. 2026년 1월달 전 세계 금융의 심장이 다시 뛰기 시작할 때 당신이 땅을 치며 후회할 것인지 아니면 승자의 미소를 지을 것인지는 오늘 영상에서 공개할 세력들의 비밀 시나리오를 이해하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지금부터 우리는 단 한 번도 들어보지 못한 소름 끼칠 정도로 정교한 부의 이전 계획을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2026년 미국의 중간 선거부터 해서 오늘 정말 중요한 방송이 될 겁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정중하게 부탁드리면서 오늘 방송 인트로 보시고 바로 출발할게요. 채널 고정! 전 세계 개미 투자자들은 지금 거대한 착각에 빠져 있습니다. 브릭스 국가들이 XRP를 사용하여 미국의 달러 패권에 도전할 것이라는 장밋빛 희망 말입니다. 근데 제가 오늘은요, 좀 냉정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중국, 러시아 등의 브릭스 국가들은 XRP를 사용하지 않을 가능성도 있는데요. 아니, 좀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자면 지금의 시스템 안에서는 사용을 하고 싶어도 못할 수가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리플 XRP는요, 특정 국가나 연합의 무기가 되기 위해서 한쪽으로 치우쳐져서 만들어진 게 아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 이 세력들은요, 2026년을 글로벌 유동성이 폭발하는 원년으로 설정을 했습니다. 트럼프의 재집권과 함께 26년도의 중간 선거가 가장 큰 증거죠. 그리고 계속되는 금리 인하 사이클은 여태까지 시장에 전례 없는 돈의 홍수를 가져올 겁니다. 하지만 그 유동성이 어디로 흐를지 아는 사람은 극소수입니다. 세력들은 의도적으로 브릭스와 같은 정치적 프레임을 좀 던져두고 뒤에서는 완전히 다른 시스템을 구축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세력들이 노리고 있는 것은 2026년도입니다. 자, 그렇다면 기관 투자자들이 왜 26년 시점을 골든타임이라고 부르며 현재 입을 모으고 있을까요? 월스트리트의 보도에 따르면 자산가들은 이미 90일간의 카운트다운에 들어왔습니다. 정보가 모두 공개되어서 대중들이 환호할 때는 이미 가격이 그들의 손에 닿지 않는 엄청난 위쪽으로 떠나간 뒤일 테니까요. 그들은 지금 여러분들의 인내심을 테스트하며 물량을 던지기를 기다리고 있는 중입니다.
지금 차트가 보여주고 있는 약 2달러 미만의 구간은 환영에 불과합니다. 우리가 주목해야 되는 진짜 데이터는 중앙화 거래소에 남아있는 XRP의 보유량입니다. 여러분들, 최근 보고된 데이터에 따르면요, 거래소의 XRP의 물량이 급격히 감소하여 이제 약 15억 개의 수준으로 도달했습니다. 11월 달 한 달 동안에만 무려 7억 5천만 개가 증발하듯이 사라졌는데, 여러분들, 이 물량이 어디로 갔을까요? 바로 기관들의 수탁 계좌와 현물 ETF로 나뉘어져서 흡수가 됐습니다. 뭐 카나리 캐피털, 프랭클린 템플턴 같은 거대 자본들이 이미 12억 달러가 넘는 엄청난 자금을 투자하면서 공급을 말려버리고 있습니다. 언노운 DLT와 같은 유명 분석가들이 경고하는 시나리오는 명확하죠. 2026년 XRP의 공급 충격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아요. 거래소에 있는 물량이 다 빠져나가서 나중에는 사고 싶어도 살 수 없는 상황, 즉 가격 발견이 강제로 일어나는 단계에 진입하게 된다는 뜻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기관들은요, 개미들을 시장에서 쫓아내기 위해서 정교한 심리전을 펼치고 있습니다. 제가 최근에도 좀 언급을 드렸었는데 이 프라이스 아웃이라는 전략은 어떤 걸까요? 여러분들이 살 수 없을 만큼 가격을 훅 올려버리는 게 아니라 지금처럼 가격을 박스권 안에 가둬서 장시간 동안 지치게 만든 뒤에 여러분들이 포기한 물량을 흡수하여 나중에 절대 다시 진입할 수 없는 엄청난 가격대로 점프를 시키는 겁니다. 비트코인에서도 자주 보였던 전략이죠. 비트코인이 9만 달러에서 저항을 받을 때 다른 알트코인들이 수도 없이 무너졌지만 XRP는 왜 그나마 지금의 박스권에서 굳게 버텼을까요? 여러분들, 그것은 이미 물량의 주인들이 바뀌었기 때문입니다. 가벼운 손들은 이미 다 떠났고 장기 보유 성향이 강한 기관들의 자금이 그 자리를 채웠습니다. 200일 이동평균선인 2.42달러를 돌파하는 순간 우리가 알고 있던 시세의 법칙은 완전히 무너질 겁니다. 세력들은 지금 에너지를 모으면서 스프링을 압축시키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렇다면 이제는 시선을 동양 쪽으로 한번 돌려볼게요. 동양에서는 결코 간과해서는 안 될 이름이 있는데요. 바로 일본의 SBI 홀딩스와 기타오 요시타카 회장입니다. 리플 전 세계 결제량의 절반 이상이 어디서 발생하는지 아십니까? 바로 일본입니다. 여러분들, 이 세력들, 금융 엘리트들이 일본을 전초기지로 선택을 한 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2026년 전반기 연준의 금리 방향성이 확정됨과 동시에 일본에서는 RLUSD, 즉 리플의 스테이블 코인이 본격적으로 가동이 됩니다. 여러분들, 이게 단순 이벤트가 아니에요. SBI 홀딩스를 필두로 한 일본의 거대한 금융그룹들이 XRP 레저를 자신들의 핵심 혈관으로 이식을 하기 시작을 했죠. SBI VC 트레이드를 통해 이미 기관 전용 매집 창구가 열렸고, 그들은 장외 거래를 통해 개미들의 눈을 피해 수억 개의 XRP를 축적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렇다면 왜 일본일까요? 일본은 전 세계에서 가장 명확한 암호화폐 규제 가이드라인을 가진 몇 안 되는 국가 중에 하나입니다. 여러분들, 이 세력들은요, 규제가 불투명한 곳에서 모험을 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이미 제도권 안에서 모든 법적 장치를 완료한 일본을 통해 글로벌 유동성 공급에 스위치를 올릴 준비를 마쳤습니다. 이 기타오 회장이 공언한 XRP가 전 세계의 표준이 될 것이라는 말은 정말로 허황된 꿈이 아니라 2026년에 현실로 다가올 정교한 타임라인입니다. 여러분들, 지금 차트 위에서 벌어지는 일들은 결코 우연의 산물이 아닙니다. 최근 XRP의 가격이 1.9달러라는 핵심 지지선을 하향 이탈하며 약 1.8달러까지 밀려난 현상을 한번 보십시오. 대중들은 이를 단순한 하락이라고 생각하며 공포감의 물량을 던지지만 이것들은 세력들이 설계한 정교한 알고리즘의 결과입니다. 피보나치 78.6%, 되돌림 구간인 1.87달러. 이곳은 개미들의 자동 매도 주문이 집중되어 있는 지점이자 레버리지를 활용한 포지션을 강제로 청산시키기 위해 세력들이 설정한 덫입니다. 비트코인이 9만 달러라는 거대한 저항선 앞에서 주춤거리고 있을 때 세력들은 이 기회를 놓치지 않고 알트코인 시장의 공포 심리를 완전히 흔들어 놨습니다. 근데요 여러분들, 여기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숫자는 따로 있습니다. 바로 2.42달러입니다. 현재 200일 이동평균선이 위치한 이 구간은 단순한 저항선이 아니에요. 이것은 세력들이 개미들에게 허락하지 않은 금단의 영역, 즉 유리 천장입니다. MACD 히스토그램이 양의 영역으로 전환되며 반등의 신호를 보낼 때조차 시그널 라인은 의도적으로 아래에 머물러 있습니다. 반등의 힘은 존재를 하지만 그 힘이 분출되지는 못하도록 보이지 않는 손이 억지로 억누르고 있다는 뜻이에요. 여러분들, 그렇다면 왜 그들은 2.42달러라는 거대한 벽을 세워놨을까요? 그것은 아직 세력들의 물량 매집의 최종 단계가 아직 끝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거래소의 유동성이 급격하게 마르는 국면에서도 가격을 억제한다는 것은 마지막 남은 소액 투자자들의 항복을 받아내기 위한 심리전입니다. 그들이 설계한 시나리오의 결말은 결국 4달러 돌파로 수렴이 됩니다. 하지만 이 전고점 돌파는 제가 여러분들한테 단순히 희망회로를 돌리려고 하는 게 아니에요. 글로벌 유동성 환경의 개선과 규제 장벽의 철폐, 그리고 무엇보다 기관들의 참여가 확정되는 시점에 맞춰져 있는 수학적인 결과물이에요. 여러분들, 지금의 이 잠깐의 변동성은요, 앞으로의 이 거대한 점프를 앞둔 압축을 하고 있는 과정입니다. 결국에 압축된 에너지는요, 단숨에 전고점을 향해서 로켓처럼 솟구칠 거예요. 지금 여러분들이 겪고 있는 이 지루한 횡보는 폭풍 전야 속의 고요함일 뿐입니다.
여러분들, 기관들이 단순히 수익률 때문에 XRP를 주목한다고 생각을 하시나요? 아니에요, 여러분들. 그들은요, 자산의 성격 자체를 바꾸려고 하고 있습니다. 세계 최대의 자산운용사 블랙록이 XRP 현물 ETF에 관심이 없는 척하지만 지금 뒷구멍에서 몰래 XRP에 눈독을 들이고 있는 이유는 명확합니다. 블랙록의 ETF가 출시되는 순간 XRP는 정체불명의 가상자산에서 벗어나 전 세계의 연기금과 국부 펀드들이 의무적으로 담아야 하는 주류 자산으로 재탄생하기 때문입니다. 지금 솔직하게요, 이 카나리 캐피털과 프랭클린 템플턴이 이미 이 길을 닦아놓고 있습니다. 벌써부터도 정말 거대한 자본들이 XRP라는 생태계에 공식적으로 진입을 좀 하고 있죠. 지금같이 블랙록이 뒤에서 조용하게 움직인다는 것은요, 이미 보이지 않는 곳에서는 모든 규제적 합의가 끝났음을 시사합니다. 여러분들, 말로만 들었던 비밀 유지 계약이 실제로 존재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금융 엘리트들은요, 정보가 대중들에게 풀리기 전에 가장 낮은 가격대에서 XRP의 포지션을 잡고 있어요. XRP의 현물 ETF는 공급을 흡수하는 블랙홀과도 같습니다. 거래소에 남아있는 15억 개의 물량은 ETF라는 거대한 바구니 속에 담겨서 다시는 시장으로 나오지 않는 비유동자산이 될 겁니다. 기관들은요, 이제 현물을 직접 팔지 않고도 옵션 시장의 풋옵션을 통해 하락 위험을 방어하며 장기 보유를 이어나갈 수 있는 안전판까지 마련을 했습니다. 이런 것들이 바로 개미들은 절대로 따라할 수 없는 세력들만의 성벽입니다. 그들은요, 여러분들이 변동성에 지쳐 지루함 속에서 물량을 던질 때 그 물량을 ETF라는 보이지 않는 울타리 안으로 영원히 가둬버리려는 무서운 작업을 하고 있어요. 지금 개미들은 계속 차트나 가격만 보지만 진짜 세력들은요, 코드의 변화를 봅니다. 최근에 공개가 됐었던 리플드 버전 3.0, 이번 업데이트는 단순한 기술적인 개선이 아닙니다. 이것은 XRP 레저가 전 세계 금융의 중추가 되기 위한 최후의 업그레이드입니다. 네이티브 대출 프로토콜과 다이나믹 MPT의 등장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이제 XRP 레저는 단순한 송금망 자체를 넘어서 기관급의 대출과 추가적인 수익 창출이 가능한 거대한 금융 플랫폼으로 진화를 할 겁니다. 은행들은 자신들의 유동성을 XRP 레저 위로 올리고 그 위에서는 초단위로 자금을 운용하며 이자를 받을 수 있는 시대가 열리는 겁니다. 여러분들, 이러한 큰 그림들은요, 기존의 스위프트 시스템에서는 절대로 흉내낼 수 없는 리플, XRP만의 고유한 영역이에요. 세력들은 2026년을 기점으로 XRP를 단순 투기 자산에서 글로벌 유동성 인프라로 전환을 하려고 합니다. 이번에 새로운 대출 프로토콜이 가동이 되면 보유자들은 XRP를 팔지 않고서도 이것을 담보로 수익을 낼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물량이 잠기는 것은 유통 물량을 더욱더 메마르게 하는 물량이 부족해지는 결과를 만들 겁니다.
그리고 기관들이 왜 리플의 비즈니스 실행력을 이더리움보다 높게 평가하는지 아시나요? 여러분들, 이 리플이라는 회사는요, 우리는 앞으로 뭐 이러이렇게 할 겁니다 하면서 꿈을 파는 회사가 아니라 이미 지금 완성된 시스템을 전 세계에 있는 은행 서버에 이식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2026년도 이 시스템의 전원이 켜지는 순간 우리는 전례 없는 공급 충격을 목격하게 될 겁니다. 여러분들, 이 리플이라는 회사는요, 실행력으로 가치를 증명한 유일한 프로젝트예요. 결국에 앞으로는 이더리움을 넘어설 것이라는 예측에 저는 어느 정도 동의하는 편입니다. 오랜 기간 동안 암호화폐 시장의 왕좌를 지켰던 이더리움, 지금 계속해서 자금이 유출되고 있는데 반대로 XRP는 어떻습니까? 리플은 전 세계의 유망한 핀테크 기업들을 차례차례로 인수합병하며 실물 자산 기반의 거대한 제국을 건설을 했습니다. 이런 것들을 세력들은 다 알고 있는 거예요. 내러티브만으로 가는 시대는 이제는 끝났다는 것을요. 앞으로는 실사용과 실질적으로 얼마나 많은 자본들이 그 네트워크 위에서 움직이느냐가 그 가치를 결정을 합니다. 인버전의 CEO 산토스는요, 리플이 보유하고 있는 수십억 달러 상당의 XRP와 그들의 공격적인 인수 전략이 리플의 기업 가치를 폭발적으로 높이고 있다고 분석을 합니다. 2026년도에 암호화폐 시장에 다시 한번 조정이 있더라도 XRP가 과거의 최고가를 회복하고 독보적인 길을 갈 것이라고 전문가들이 확신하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습니다. 앞으로 XRP는 더 이상 개미들만의 전유물이 아니에요. 미국의 재무부가 공인하고 월가 거물들이 포트폴리오의 핵심으로 점찍은 신형 금융 엔진입니다. 이더리움이 복잡한 프로토콜 전쟁에 매몰되어 있을 때 리플은 전 세계 결제망이라는 실질적인 영토를 점령을 했습니다. 그리고 구독자분들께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말씀드릴게요. 벌써 제가 리플 XRP 금융 엘리트의 화폐혁명에 이어서 두 번째 책이죠. 제가 수개월 동안 집필해온 2026 알트코인 이 실전 바이블 전자책을요, 우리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께만 전액 무료로 배포할 예정입니다. 여러분들 지금부터 딱 3분만 집중을 해주세요. 오늘 제가 영상에서 말씀드린 내용이요, 그거는 전체 그림의 아주 작은 조각일 뿐입니다. 제가 이 피말리는 코인 시장에서 정말 뼈저리게 느낀 게 하나가 있습니다. 왜 개미들은 항상 잃을까? 내가 사면 떨어지고 내가 팔면 오를까? 그 이유는요, 단순합니다. 대부분의 일반인들은 세력이 만들어낸 뉴스에 속고 공포에 질려서 커뮤니티의 소문에 투자하던가, 내가 봤을 때는 지금부터는 좀 오를 것 같은데, 이런 식으로 감으로 투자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진짜 돈을 버는 상위 1%는요, 절대 뉴스를 보고 매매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오직 데이터와 검증된 승리 패턴으로만 움직입니다. 저는 예전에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수업료만 수억을 냈습니다. 그 과정에서 깨달은 세력들의 매집 구간, 폭등 직전의 시그널, 그리고 리스크를 최소화하는 관리법, 그리고 가장 중요한 알트코인의 12개의 테마까지 이 모든 노하우들을 반년이라는 시간을 들여서 보시는 것처럼 한 권의 책으로 완벽하게 정리를 했습니다. 이름하여 수익률을 압승으로 만드는 2026 알트코인 실전 바이블 테마편입니다. 여러분들 솔직히 지금 계좌 상황은 어떠신가요? 비트코인은 그래도 많이 올라왔는데 내 알트코인은 요지부동이고 혹은 뒤늦게 불나방처럼 뛰어들었다가 고점에 물려서 밤잠을 설치고 계시진 않나요? 특히 사랑하는 가족들을 위해, 자녀들에게 가난을 물려주지 않기 위해 내가 열심히 모은 돈으로 투자를 시작하신 우리 가장 여러분들, 그 소중한 돈이 녹아내리는 걸 지켜보는 심정, 저도 다 겪어봤기 때문에 누구보다 잘 압니다. 하지만 여러분들 절대로 포기하지 마십시오. 지금같이 혼란스러운 장세에서도 매일매일 수익을 내는 사람들은 분명히 존재합니다. 그들과 나의 차이점이 머리가 좋아서가 아니에요. 그 이유는 딱 하나, 제대로 된 정보와 확실한 무기가 있느냐 없느냐의 차이입니다. 여러분들 지금부터는요, 암호화폐가 최초로 제도권으로 들어오고 있기 때문에 이전 사이클과는 완전히 다릅니다. 준비되지 않은 자에게는 지옥이 될 것이고 준비된 자에게는 다신 없을 기회가 될 겁니다. 모르면 당하고 알면 법니다. 반드시 공부를 해야지만 내 자산을 지키고 불릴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 책에는요, 뜬구름 잡는 소리는 단 한 줄도 적지 않았습니다. 당장 내일부터 실전 매매에 적용할 수 있는 기법들, 그리고 앞으로의 alt 시즌에서 10배 이상 상승할 가능성이 높은 알트코인의 선별 테마 기준까지 낱낱이 담았습니다. 단순한 용돈벌이가 아니라 이번 사이클에서 진정으로 경제적 자유를 꿈꾸신다면 이 책은요, 선택이 아닌 필수입니다. 그냥 제가 여러분들께 그냥 좀 툭 터놓고 말씀을 드리면요, 지금 제가 운영하고 있는 유튜브 채널이 이제 오픈한 지 한 3달이 조금 넘었어요. 아직 신생 채널이기 때문에 내용부터 해서 아직 부족한 거는 좀 많죠. 그래서 제 채널을 좀 더 빠르고 탄탄하게 키우기 위해서 제가 손해를 감수하고 큰 결단을 내렸습니다. 원래는 출판사와 협의를 해서 서점에서 정식으로 판매하려고 했던 책입니다. 하지만 저를 믿고 구독해 주신 분들과 앞으로 우리 채널의 동반 성장을 위해서 무료로 공유하기로 결심을 했습니다. 여러분들 이 책을 받으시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자, 지금부터는 좀 집중해 주세요. 여러분들 이 책은요, 그동안의 저의 노하우를 갈아 넣은 제 자식과도 같은 책입니다. 저도 솔직한 심정으로는 뭐 아무한테나 드리고 싶지는 않고요. 저와 함께 끝까지 가실 분들께만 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들께서는요, 구독과 좋아요 딱 이것만 눌러주세요. 그것만으로도요 충분합니다.
여러분들이 지금 구독과 좋아요 요거를 누르셨다면요, 지금 보시는 영상을 아래쪽으로 쭉 한번 내려보세요. 그러면 이렇게 댓글을 적을 수 있는 댓글란이 보이시죠? 이 댓글란에 제가 알아볼 수 있게 좋아요라고 딱 세 글자만 적어주세요. 그리고 그 뒤에는 여러분들의 XRP에 대한 생각이나 이번 alt 시즌에서의 목표 혹은 2026년도의 각오를 남겨주시면 2026 알트코인 이 실전 바이블 전자책을요, 순차적으로 받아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댓글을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 구독자분들께 제가 순차적으로 최대한 빠르게 공유를 드릴 거고요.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전자책 잘 받으셨다고 후기들도 많이 보내주고 계세요. 그리고 신청이 누락되신 분들도 이렇게 이메일로 한 분 한 분 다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저는 약속을요, 단 한 번도 어겨본 적이 없어요. 아, 그리고 최근에 이 전자책을 보시고 저기 멀리 캐나다에서 보내주신 사연이 있어서 요거 잠깐만 읽어드릴게요. K땡님이신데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전 캐나다 시민권자, 즉 Canadian이 된 지도 근 20년 됐지만 코린인데 어디 알아볼 데도 없어서 한국 유튜브 영상만 줄창 보고 있다가 실낱 같은 기대로 요청을 몇 번 드린 거였습니다. 정말 눈물 나도록 감사드립니다. 기억할게요. 크립토공작소 이경영 선생님. 학생 때 어느 선생님을 만나냐에 따라 학생의 운명이 달라질 수도 있듯이 선생님 덕분에 좋은 기운을 받아서 부자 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그러면요, 정말 커다란 크리스마스 선물 받았습니다. 와, 이 방대한 양을 엑기스로 정리를 해주신 것을 행복한 크리스마스 되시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건승하십시오. 캐나다에서 60 중반 남자 올림. 이분 말고도 정말 이 후기 이메일들 많이 보내주셨는데요. 정말 감동이고 보람도 느끼고 솔직히 저도 뭐 사람인데 기분 좋죠. 저도 앞으로 더 열심히 분석하고 더 제대로 준비를 해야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지금은 제 채널이 비록 좀 작을 수 있지만 앞으로 진짜 뭐 수만 명, 수십만 명, 100만 명 이상의 대형 채널이 될 수 있도록 많은 분들의 구독과 좋아요, 댓글 참여까지 많은 참여 부탁드릴게요. 여러분들, 2026년도 유례없는 역대급 유동성 사이클이 올 겁니다. 여러분들이 이 중간 선거가 있다는 것을 꼭 기억을 하셔야 돼요. 어느 정도 세력들의 매집이 끝나면 alt 시즌이라는 버스는 떠날 겁니다. 그러면 또 그때 가서 아, 미리미리 공부 좀 했을걸 뒤늦게 후회해봤자 소용없습니다. 남들이 다 엄청나게 수익을 내고 박수치고 축하할 때 소외받지 않으려면요, 지금처럼 공포장일 때 열심히 공부하셔야 되고 칼을 갈면서 준비를 하셔야 합니다. 저평가된 종목들 바닥에서 잡는 법, 이 책 한 권이면요 충분합니다. 여러분들 제발 이번 alt 시즌 때는요, 기도매매, 추격매매, 뇌동매매 절대 하지 마시고 근거 있는 투자로 여러분들의 계좌를 붉은색으로 물들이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잖아요. 투자는 마라톤입니다.
건강을 잃으면요, 돈도 소용이 없죠. 그리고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거는 멘탈 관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맨날 업비트, 빗썸 계속 쳐다만 본다고 답이 나오지 않습니다. 가벼운 산책, 운동 무조건 챙겨주시고요. 무엇보다 가족분들과 행복한 시간 보내시고 맛있는 것도 많이 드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댓글로 신청해주신 분들은 이 책을 통해서 더 깊은 이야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보를 가진 사람과 그렇지 못한 사람, 2026년도에는요 엄청난 차이가 있을 겁니다. 댓글로 지금 바로 신청해 주시고요. 여러분들, 그러면 오늘도 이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에 더 알찬 정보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그러면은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저는 여기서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신 구독자분들, 시청자분들, 함께 해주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